기계장비, 기계장비 월출역을 선택합니다. 먼저 입력할 월이 맞는지 확인합니다. 추가를 눌러 기계장비 현황에 등록되어 있는 장비 중 등록하고자 하는 장비를 클릭 후 선택 버튼을 눌러 장비 정보를 불러옵니다. 기계장비 현황에 등록했던 장비 정보가 불러와집니다. 운전원 정보에서 추력을 입력할 운전원을 선택해 줍니다. 운전원을 선택해야만 추력 정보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기존 월출역과 동일하게 추력 달력에서 추력을 입력합니다. 추력은 스페이스바를 이용하시면 쉽게 입력할 수 있고 특정일의 단가와 공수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. 추력 정보에서 장비 대금을 확인할 수 있고 운전원이 특고인 경우 장비 현황에서 등록한 설정에 따라 고용산재 보수총액과 고용산재 보험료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추력 정보 입력 후에 저장을 누르면 기계장비 월출역 등록이 완료됩니다.